안녕하세요. 보현TV 구독자 여러분, 코로나의 무더위까지 올여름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매일 밤 우렁차게 울어대던 매미소리가 이제 한결 힘이 약해졌습니다. 우리가 더위 속에서 잠을 뒤척이는 동안에도 계절은 어김없이 조금씩 변화했는데요. 저와 함께하는 도올만화논어도 어느덧 사 권 술이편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논어를 읽어왔지만 이제야말로 진짜 논어가 시작된다고 할 만큼 공자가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특히 공자가 직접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는 공자 자신의 술해가 담겨있는 술이편을 지금부터 한 장씩 살펴보겠습니다. 자왈, 술이부작, 신이호고, 절비어아노팽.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전해 내려오는 것을 술하였으되 새로 창작하지는 않았다. 나는 옛것을 신험하였고 좋아하였다. 나를 슬며시 노팽에 견주노라. 술이부작 신이호고, 이것이 공자가 자신을 평가한 말입니다. 술, 옛것을 기록해서 전하기는 했지만 이 부작, 그러나 새로 만들어내지는 않았다는 말인데, 도올 선생님은 선진시대, 그러니까 비씨 이백이십일 년 진나라 통일 이전의 문헌에서 작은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원래 작은 문명의 질서를 최초로 만들었다는 의미인데, 처음 올리브 나무를 심고 옷감 짜는 기술을 발명하고, 그리고 포도주 담그는 법이나 불의 사용과 같은 발명들을 인간에게 전해준 그리스 신화의 신들을 cultural heroes 혹은 culture bringers라고 부르는 것처럼 동양에도 역시 집 짓는 법이나 불에 음식을 익혀 먹게 하고 홍수를 다스리고 가축을 기르고 농사법을 가르쳐준 문명의 발명자가 있었는데, 그들을 바로 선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관료제도를 처음 만든 요임금과 아무나 할 수 없는 효의 모범을 보인 순임금 또한 이 선왕에 포함되는데요. 이 선왕들의 가르침을 선왕지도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시, 서, 예, 악, 역, 춘추의 육경으로 선왕지도가 전해져 내려왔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중에 지금 전해지지 않는 악경을 뺀 나머지 오경을 정리한 사람이 바로 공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경의 내용은 공자가 태어나기 수백 년 전의 기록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자가 직접 기록하는 작을 할 수는 없었지만 옛것에 관심이 많아서 가는 곳마다 자료를 수집하고 기록했기 때문에 지금 전해지는 오경이 대부분 공자의 손을 거쳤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올 선생님은 공자는 술을 통해 작을 한 위대한 작자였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이 호고, 공자는 옛것을 신험하고 좋아하셨는데 여기서 신은 그냥 옛것이라면 덮어놓고 믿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료들을 동원해 믿을 수 있게 충분히 검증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공자는 문헌이 부족하지만 않다면 내가 하나라와 은나라의 예를 모두 증명해낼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말한 적도 있습니다. 나는 다만 이런 나를 슬며시 노팽에 견주어 본다. 절비어아 노팽, 절이 몰래 슬쩍이라는 뜻인데 슬며시라는 말에서 은근하게 자신을 말하는 공자의 매력이 느껴집니다. 노팽이라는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나이가 많은 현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기 공자세가와 노자열전에는 공자가 이십 대 젊은 시절에 주나라 왕실 도서관 관장이었던 노자를 만난 일화가 실려 있는데 도올 선생님 역시 공자가 자신을 견주어 보고 싶어한 노팽이 바로 지금 우리가 노자라고 부르는 사람이었을 거라고 보십니다. 노팽이 노자였을 수도 있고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공자가 본받을 만한 인물로 생각했다는 점인데, 앞구절에서 공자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겸손하게 말한 느낌으로 보면 노팽은 높은 지위의 인물이라기보다는 학식과 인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우리의 삶을 공자처럼 단 몇 마디의 말로 은근하게 함축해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때가 되면 나를 슬며시 어떤 사람과 비교해보면 좋을지 벌써부터 고민이 되는데요. 인생을 돌아보는 공자의 심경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우리의 고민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왈, 술이부작 신이 호고 절비어아 노팽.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전해 내려오는 것을 술하였으되 새로 창작하지는 않았다. 나는 옛것을 신험하였고 좋아하였다. 나를 슬며시 노팽에 견주노라.